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니라. 저는 한때 제 삶의 모든 문이 닫힌 듯한 시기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. 사업이 어려워지고 사람들의 연락이 하나둘 끊어지고 기도를 해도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. 어느 날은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반찬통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더군요. 그 순간 마음속에서 이런 기도가 터져나왔습니다. 주님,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는 여기서 멈춰 서야 합니까? 그때는 몰랐습니다. 그 침묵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요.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습니다. 그때 유대인들은 왜 안식일에 일하느냐고 비난했지요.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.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멈추지 않으신다는 선언입니다. 우리 눈에는 고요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 깊은 곳에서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지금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분이 계십니까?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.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. 몇 해 전 저는 작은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어느 날 거래처가 갑자기 끊기고 재정이 무너졌습니다. 가족 앞에서도 웃을 수 없었고 기도를 해도 마음은 점점 메말라갔습니다. 그러던 중 새벽 기도에서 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이사야 사천삼백십구. 그 말씀을 붙들고 그날 이후 저는 하루에 단 한 가지씩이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오늘은 가족이 함께 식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햇빛이 참 따뜻해서 감사합니다. 놀랍게도 그렇게 작게 감사하기 시작하자 제 마음의 시선이 점점 절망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뜻밖의 한 지인이 연락을 주셨습니다. 형님, 예전에 하시던 일 말인데 같이 해보면 어떨까요? 그 한 통의 전화가 새로운 길의 시작이 되었습니다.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. 아, 하나님은 내가 절망 속에 있을 때도 일하고 계셨구나. 성도 여러분, 우리의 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. 기도에 응답이 없고 문이 닫히고 길이 막혀 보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그 침묵의 시간에도 일하십니다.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시고 더 단단한 기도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 보이지 않는 손으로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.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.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가정에서, 당신의 일터에서, 당신의 눈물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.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눈에는 멈춘 것 같아도 주님은 언제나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.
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붙잡고 감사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